그러면 오늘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입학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저희가 원래 교장 선생님도 계시고 교감 선생님도 계세요. 근데 교장 선생님은 여기 전에 한 번씩 오신 분들은 남자분이 한 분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셨을 거예요. <laughs> 여기 원장님이시면서 저희 이제 교장 선생님 해주시기로 하셨어요. 뭐 특별히 뭐 어머니들 가르치고 하는 건 없어도 그래도 교장 선생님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오늘 안 오셨기 때문에 인사는 따로 못 드리고 교감 선생님이 또 이제 저희 계세요. 예, 되게 이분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진짜 유명하신 스피치 강사세요. 예, 그분을 모시려면 미리미리 안 모시면 올 수가 없는 그런 <laughs> 선생님인데, 예, 저희가 이제 같이 하기로 돼 있어요. 예, 그러면 교감 선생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리 김두선 교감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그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 그래요. <laughs> 제가 여기 서기도 전에 어째 우리 선생님이 저를 그냥 PR을 너무 하셔가지고 사실 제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오늘 아침에 오면서 다른 날 저는 좀 비를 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비 오는 거 싫어하는데 오늘 창을 여니까 비가 아침 시간에는 보슬보슬 내리는 거예요. 근데 기분이 좋은 거 있죠. 왠지 그 비가 오면 따뜻하고 또 정겹고 이렇게 마음에 따라서 비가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젯밤에 다들 그 밤잠은 잘 주무셨어요? 못 잤어요. <laughs> 잘 자신 분은 제가 좀 서운한데요. 저도 못 잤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쭉 가르치면서 쭉 지금까지 가르치면서 제 대상들이 특별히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이 개인 지도를 받으러 가끔 오시긴 해요. 그래도 저보다 연령이 언제나 조금 낮으신 분. 그러니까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초등학교 4학년부터 성인까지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저보다 혹은 저와 비슷한 연배거나 아니면 위에 계신 분들이라서 밤에 생각을 해봤어요. 뭐라고 부르지? 그래서 여사님? 학생? 어머니? 뭐 하여튼 이런 고민도 하고요. 또 학생들하고 달라서 어떻게 좀 더 잘 가르쳐 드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잠을 사실은 못 잤어요. 네, 어쨌든 어머님들 뵈니까 너무 반가워요. 네, 반갑고 저희 문해 이제 저희는 부산 문해학교 이렇게 되어 있지만 부산 문해교육협회로 이렇게 출발해서 부설로 이렇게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선생님들은 구성은 지금 현재 10분이에요. 그리고 이분들은 전부 다 현지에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전부 다 이런 분야에서 글을 가르치거나 이렇게 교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구심점이 되어서 뭐 누가 이렇게 지원해주거나 후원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모이게 됐어요. 특별히 여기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는 선생님께서 우리 황동현 선생님의 옆지기가 되시거든요. 그래서 학원을 오지 않는 시간에 학생들 오후에 오니까 비어있는 시간을 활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런 엄두를 낼 수 있게 됐어요. 물론 꿈은 여기서 출발하지만 나중엔 저희들이 독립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어머님들에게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많은 것을 좀 가르쳐 드리고 싶거든요. 어쨌든 출발은 이렇게 시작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조금 6층까지 올라오시기가 불편하시고 조금 협소하더라도 어머님들이 부족한 거 다 좀 감싸주시면 고맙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이제 가르치게 될 과목들은 한글뿐만이 아니라 영어, 뭐 한자, 컴퓨터, 그 다음에 사물놀이, 뭐 다양하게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럴 여건이 얼마만큼 확장이 될 건지도 궁금하지만 그렇게 가르칠 수 있는 분들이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피치하고 글쓰기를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선생님들이 다 현장에서 뛰고 계시기 때문에 나중에 각 반에 가시면 담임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시겠지만 시간 전에 뭐 그냥 불시 오시거나 이러면 조금 곤란할 때가 있어요. 다들 활동하셔서 여기 늘 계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시면 전화를 언제나 먼저 해주시고 그렇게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잠깐만요.